네, 안녕하세요. 4월 10일 비트코인 관점입니다. 좀 아쉽게 됐습니다. 어제 개인적으로는 retest 이후에 다시 가는 그림을 생각을 했었는데, 결과론적으로 이 하락, 단기 하락 추세를 지속적으로 이겨내지 못하면서 밀리면서 좀 강한 하락이 나왔었고, 이 하락이 언급을 드리던 가격이었죠. 68,800. 이 가격에 대한 이탈이 있었기 때문에 반등이 있다 하더라도 다시 빠지는 그림을 생각을 해야 된다. 단순하게 생각을 하면 올렸던 가격을 다 빼버렸기 때문에 일봉상 보면 이 하락 장악이겠죠. 예, 하락 장악 캔들로 마감을 했다. 이런 부분은 무효하다. 무효. 상승에 대한 부분을 며칠에 이어서 올렸는 이런 상승 시도가 실패를 했다라고 그렇게 봐야 되고, 그래서 이 가격이 중요하다. 68,800에 대한 부분이 중요하다. 여기서 어느 정도의 어떤 강한 상승이 어떤 세력에 의해서 올렸을 수도 있고, 어떤 기관에서 올렸을 수도 있지만, 이런 상승을 시도한 어떤 이런 부분의 시작점 자체가 이탈된다는 것은 이 부분에 대한 부분, 상승에 대한 부분을 무효화시키는 어떤 그런 조정, 올리는 세력보다 내리는 세력이 좀 더 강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작점이 상당히 중요하다. 68,800에 대한 부분이 중요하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고, 여기가 이탈이 되었기 때문에 상승을 한다 하더라도 의심을 가져야 되는데, 이제는 일봉상 직전 고점 넘기면서 이런 하락 추세에 대한 돌파가 있었기 때문에 이 시점부터는 상승 관점을 가지는 게 맞지만, 여기가 이탈됨으로써 이제는 좀 보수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고, 상승 관점을 가지려면 특정한 어떤 시그널이 나와야 된다. 하락 장악, 장대 음봉에 대한 부분은 다시 상승으로 장악하는 캔들이 나오든지, 또는 시작점, 직전 고점이었던 72,800, 이 하락의 시작점이었죠. 하락의 시작점을 다시 넘기는 상승이 나온다든지, 이렇게 해야 된다. 단기적으로 이런 하락 추세에 대한 돌파가 있다라고 해서 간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이제는 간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단타각으로만 접근을 하시고, 알 수가 없다. 이제 좀 큰 박스권을 형성을 할 수도 있고, 최종적으로는 아래에서 어떤 특정 시그널이 나오기 이전까지는 사실상 좀 보수적으로 접근하고, 이런 단기 하락 추세에 대한 돌파가 있다면 짧게 보고 접근을 해야 된다. 현재는 당연히 이 펜 구조가 1시간 차트상 역배열이 진행 중이고, 이제 발산돼 버리면 한 번에 올라오기 힘들어지는 내용이다. 이런 부분은 여러 번 설명을 드려서 다 아시겠고, 어제도 보시면 15분 차트에 이평에서 지속적으로 밀리면서 좀 크게 빠졌다. 현재 이런 부분도 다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단번에 올라가기는 좀 힘든 모양이 현재 나오고 있다. 지금 4시간 차트 68,500 아래에서 종가 마감을 하게 된다면 좀 역배열이 진행될, 4시간 차트도 역배열이 진행될 가능성이 있다 라고 생각이 들고, 상승을 위해서는 지금 올려야 된다. 지금 좀 강하게 올릴 필요가 있고, 오늘 하루 어제 이런 장대 음봉을 장대 양봉으로 마감한 어떤 그런 캔들이 나오지 않는 이상 좀 보수적으로 현재는 좀 접근을 해야 된다. 이런 모양 자체가 상승장에서 이런 모양 자체가 나오게 된다면 추가적인 하락이 어느 정도 좀 예상을 해야 된다. 어느 정도 양봉을 잡아먹는 이런 하락장악이 나오면 어느 정도 추가 하락을 좀 예상을 해야 되는 어떤 그런 내용이 있기 때문에 오늘 좀 보수적으로 좀 접근을 해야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좀 쉽게 쉽게 못 가네요. 여기서 좀 금액 기간 조정 좀 길게 좀 현재 나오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조정이다 라고 아직까지 생각하고 있지는 않다. 언급을 드리죠. 상승장입니다. 여전히 상승장이고, 구름대 하단 뭐 밑으로 또는 직전 저점이었던 이런 6만대, 이제는 좀 가격이 좀 올라와 있는데, 일봉상의 직전 저점이 앞전에는 6만 800이었지만 현재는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64,500, 645 언급, 지속적으로 언급을 드렸던 645 이런 부분이 이탈된다면 일봉상 저점이 낮아지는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당장 상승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기는 힘들어진다. 중장기적으로는 당연히 상승장이지만 상당히 좀 기간 조정이 좀 길어질 수 있다라는 부분, 개인적으로 현재 구간에서는 롱관점을 가지기는 좀 어렵다. 단기적으로 뭐 이런 추세가 돌파하면 단타각으로만 접근하고, 개인적으로는 추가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좀 더 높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참고를 하시고, 지표상 뭐 요런 부분 확장되고 나서 첫 번째 테스트 요런 부분에서는 이제 좀 롱 관점 한번 단타각으로 진입해 봐도 되겠죠. 67,800선에서 67,700, 800선에서 단타각으로만 접근을 해야 된다. 현재 단타각으로만 요런 자리 볼벤의 첫 번째 테스트는 좀 반등 나올 가능성이 좀 높기 때문에 요런 자리 한번 단타각으로 접근을 할 필요가 있고, 4시간 차트에 직전 저점이 이탈되었다. 이 자리가 직전 저점이었죠. 4시간 차트에 688이 직전 저점이었다. 이 부분이 이탈됐기 때문에 반등이 있다 하더라도 이 고점을 넘길 확률보다는 좀 빠질 가능성이 있지 않겠나. 더군다나 일봉상 하락장악으로 현재 마감을 했다. 이런 부분은 추가적으로 한 번 더 빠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부분 참고를 하시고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참 어제 좀 어려웠습니다. 어제 좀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사실상 뭐 705 뭐 이런 자리, 뭐 언급하는 자리에서는 반등이 다 나왔는데 이 저점 깨기 전에도 좀 강하게 반등이 나와서 개인적으로 이 하락 추세 돌파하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좀 확인매가 좀 중요하다. 요런 자리들 언급드리던 요런 자리, 또 앞전에도 한 번 더 있었던 요런 자리 716 요런 자리, 요런 자리에서도 705쯤에서 반등을 했었죠. 708에서 반등하고 W 나오고 여기 돌파하면은 진입을 하락했는데 결과론적으로 돌파 못하고 나왔었고, 또 여기서도 좀 1시간 차트로 보면 아래 꼬리 길면서 요런 핀파 거래량 직전 거래량보다 증가하면서 아래 꼬리 긴 이런 반전 시그널인데 이 반전 시그널을 깨버리고 이래 나왔다. 하락이 나왔다. 이 자리에서도 사실상 요 모양 나오고 개인적으로 좀 올라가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결국은 좀 하락 추세에 대한 돌파를 하지 못한 이 자리가 이 지역적으로 요 자리 요 자리가 밀린 자리가 단기적으로 15분 봉에 이런 102EMA입니다. 102EMA. 결국은 이겨내지 못하고 이렇게 빠져버리는 모습. 역배열 발산이 돼버리니까 결과론적으로 최종적으로 이겨내지 못하면서 이렇게 빠졌다. 어떤 그런 공통점이 그렇게 확인이 될 수 있고, 결과론적으로는 밀리면서 크게 빠졌다. 밀리는 과정에서 크게 빠졌기 때문에 결과론적으로 시작점, 상승의 시작점을 이탈을 했다. 여기를 치는 순간 여기 상승을 시도하려던 어떤 그런 의도가 실패로 끝났기 때문에 당장 상승을 보기는 힘들어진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 더 빠질 가능성이 개인적으로 좀 있다라고 그렇게 보여지고, 현재로서는 롱 관점을 가지기에는 당장은 좀 무리수가 있지 않겠나. 어느 정도 이런 하락 추세 나오고 뭐 큰 차트에서 뭐 이런 더블 나오든가 뭐 이런 좀 모양들이 좀 나와야 되지 않겠나라고 일단 생각이 들고, 아래에서는 어떤 그런 모양이 나와야 되고, 최종적으로 여기 넘겨야 됩니다. 이제는 상승 관점 가지고 일단 여기를 넘기는 상승이 나오면 좀 확실해지지만 아직까지는 예상하기가 힘든 위치다. 빠질 가능성이 높다. 빠질 가능성이 한 번 더 빠질 가능성이 높고 여기를 이탈하면 안 된다. 최종적으로 645를 이탈하면은 힘들어집니다. 예, 참고하시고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